리사가 몇 명의 전남친이 있는지 알고 있습니까? 2023년에 리사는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 사설 대기실에서 LB그룹 최고 경영자 아들 프레데릭 아르노와 친밀한 태도로 발견되었다. 이전의 팬들은 리사가 그리스에서 휴가를 보내는 동안 아르노의 둘째 형수의 아내도 같은 장소에 있었고 프레데릭 자체도 그리스에서 휴가를 보내는 사진을 게시했으며 가족 구성원들이 리사와 소셜미디어에서도 자주 상호작용하여 리사가 LVMH 가족 여행에 참여했다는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두 사람이 여러 차례 데이트를 하는 것을 발견했지만 프레데릭이 약혼녀가 있기 때문에 회사와 당사자 양측 모두 이 연애를 인정하지 않았다. 2024년에 리사는 왕가얼과 데이트하는 것을 포착당했고 일부 네티즌들은 왕가얼과 리사의 연인 관계에 대한 증거도 공개했지만 양측 모두 이 연애를 인정하지 않았다. 또한 해외 블로거가 리사와 미국 드라마 강렬한 감정 주연 배우 도미닉 피크 사이에 커플 문신이 있으며 친밀하게 접촉하는 사진이 있다고 뉴스 속보했지만 역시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다. 리사의 진정한 남친은